안녕하세요. 이번 학부생 작품 발표 대회에서 발표를 하게 된 삼육대학교 유영서입니다. 저희 팀은 팀장인 저를 포함 김재영, 이호진, 이승남, 진병준 학생 총 5명이서 상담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저희의 도구 이름은 젠틀피플입니다. 목차는 첫 번째 상품명 및 상품 소개, 두 번째 상품 목적과 특징, 세 번째 활용 장면과 대상, 네 번째 활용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의 상품명은 젠틀피플입니다. 말 그대로 정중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도구는 거절하는 것에 대해 어려움을 느끼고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거절하는 것이나 거절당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구성품은 아르바이트 카드 8장, 학교 친구 카드 16장, 가족 카드 10장, 연인 카드 8장, 찬스 카드 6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사용설명서 1부, 거절 공식표 1부, 1, 2, 3의 눈을 가진 주사위, 유성매직 점수판 4개가 들어있습니다. 카드 내용의 일부를 소개드리자면 아르바이트 카드에는 스케줄 변경 부탁, 업무 외 사적인 연락 등이 있습니다. 가족 카드에는 다른 집 자녀와의 비교, 심부름 시킬 때 등의 상황이 있으며 연인 카드에는 연락에 집착할 때, 의견과 생각이 무시될 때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학교 상황의 경우 친구 험담을 할 때, 무단 결석을 같이 하자고 할 때 등의 상황이 들어 있습니다. 저희의 상품 목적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거절 민감성입니다. 거절 민감성이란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신이 거부당할 것 같아 불안해하고 사소하고 모호한 단서까지 거부의 신호로 지각하여 이것에 과민하게 반응하고 경계하는 기질입니다. 청소년 시기에 이것을 바로잡아 사회적 지지, 대인관계 갈등 경험을 성숙하고 관계에 대해 만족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인에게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대상자의 폭을 넓혔습니다. 본 상담 도구를 통해 관계에서의 질을 개선하고 거절하는 것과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것을 건강하게 다루고 연습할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제작했습니다. 상담 도구로 두 가지 게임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거절 야구의 경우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을 때 어떤 감정인지에 대해 회상 및 인지하여 자신이 거절하지 못하는 원인과 거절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 거절 시뮬레이션은 거절 공식을 통해 거절을 연습하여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을 배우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활용 장면은 첫 번째, 거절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내담자와의 상담 장면. 두 번째, 본인의 의사를 전달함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상황. 세 번째, 거절을 연습하고 싶은 집단입니다. 마케팅 타겟은 집단 상담의 리더, 고등학교 위클래스 상담교사, 거절을 연습해보고 싶은 사람, 대학 상담센터, 회사 등의 성인 집단입니다. 사용 대상은 고등학교 2학년부터 대학생과 성인입니다. 활용 방법은 학교 현장의 경우 실제로 교우들과 지내며 발생할 수 있는 거절 상황을 놀이로 익히고 접근하며 거절에 대한 거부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연인과 게임을 하며 정확한 의사를 전달하고 의사를 존중하는 훈련도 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직장, 아르바이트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감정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거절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부에 대해 과도하게 경계하는 사람에게 거절 상황을 노출시켜 둔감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거절 야구는 4명의 인원, 대상은 고등학교 2학년부터 대학생, 성인으로 합니다. 소요시간은 약 50에서 60분이며 준비물은 거절 상황 카드, 1에서 3눈 주사위, 거절 공식 안내판, 점수판, 메모지, 유성펜, 찬스카드입니다. 거절 시뮬레이션도 인원과 대상은 같으며 소요시간은 약 40분에서 50분입니다. 준비물은 거절 상황 카드, 1에서 3눈 주사위, 거절 공식 안내판입니다. 거절 야구의 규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절 상황 카드를 책상에 펼쳐놓습니다. 각자 자신이 겪었거나 기억에 남는 상황, 마음에 드는 상황을 세 가지 골라 1, 2, 3의 순서로 배치합니다. 이때 카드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메모지에 메모를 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고른 상황을 어느 카테고리에서 골랐는지 순서대로 말합니다. 4라운드부터 정답을 맞추는 것이 가능합니다. 정답을 맞출 때에는 자신의 힌트를 제공하지 않으며 두 명의 거절 상황이 모두 공개되면 게임을 종료합니다. 1에서 3라운드는 각 라운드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배치 카드 상황에서의 감정을 말합니다. 4에서 6라운드에는 순서대로 카드 상황에서 자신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말합니다. 7에서 9라운드에는 카드 상황이 다시 일어난다면 어떻게 할지 말하며 힌트를 제공합니다.
점수판에는 스트라이크, 볼, 아웃이 있는데 스트라이크는 거절 상황 카드와 배치를 모두 맞췄을 때, 볼은 거절 상황 카드는 맞추고 배치는 틀렸을 때, 아웃은 모두 틀렸을 때입니다. 점수 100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루어지며 찬스 카드는 각 라운드에서 받은 힌트로 도저히 맞추기 어려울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3회를 사용할 수 있으며 찬스 카드의 내용은 이렇게 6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인 거절 시뮬레이션의 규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사위를 돌려서 각각의 거절 상황 카드의 점수를 배정합니다. 두 번째, 거절 상황 카드를 종류별로 나눠서 책상에 둡니다. 세 번째, 한 명씩 돌아가며 거절 상황 카드를 뽑고 카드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때 남에게 보여줘도 상관없습니다. 네 번째, 거절 당할 사람을 지목해 카드를 줍니다. 다섯 번째, 카드를 받은 후 그 사람은 받은 카드 내용을 보고 해당하는 내용의 부탁을 합니다. 여섯 번째, 카드를 뽑은 사람은 거절하는 말을 거절 공식에 맞게 합니다. 이때 거절 공식에 나온 요소들이 반드시 다 나타나지 않아도 됩니다. 일곱 번째, 거절의 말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패스를 선언합니다. 여덟 번째, 거절 당한 사람은 거절의 말을 듣고 피드백을 구체적으로 해줍니다. 아홉 번째, 돌아가면서 카드를 뽑습니다. 카드를 전해줄 때 한 바퀴 안에서는 지목당하지 않았던 사람을 지목하도록 합니다. 열 번째, 5라운드를 기본으로 하고 고와 스톱으로 자율 진행하여 종료합니다. 점수는 카드마다 점수를 무작위로 주사위를 던져 배정합니다. 점수는 거절한 사람과 거절당한 사람이 받으며 거절의 말을 하지 못한 사람은 점수를 받지 못하고 거절당할 예정이었던 사람만 점수를 얻습니다. 찬스는 거절의 말이 떠오르지 않을 때 다른 집단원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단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절에 대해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든 상담 도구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